꼬치어묵 백골뱅이탕 밀키트는 요즘 날씨에 딱 맞는 따뜻한 국물 요리예요. 신선한 백골뱅이와 쫄깃한 어묵이 조화를 이루며 깊고 칼칼한 국물이 정말 매력적이에요. 조리법도 간단해서 요리 초보자도 쉽게 만들 수 있어요. 재료가 모두 세심하게 준비되어 있어서 별도의 손질 없이 바로 끓이면 되니 너무 편해요. 특히 캠핑이나 가벼운 모임에서 술안주로도 완벽해요. 비린맛 없이 부드러운 백골뱅이는 누구나 좋아할 맛이에요. 가족과 함께 즐기기에 좋은 이 제품은 포장도 깔끔하고 신선함이 느껴져서 다시 구매하고 싶어지는 아이템입니다. 따뜻한 국물 한 그릇으로 겨울을 따뜻하게 보내보세요. 이모네 족볶음탕 밀키트, 정말 환상적인 선택이에요. 얼큰하고 칼칼한 국물이 매력적이고 깊은 맛이 일품이에요. 고기는 쫄깃하고 부드러워서 씹는 재미가 있답니다. 조리도 간편해서 자취생이나 바쁜 분들에게 딱이에요. 신선한 재료들이 깔끔하게 포장되어 오는 점도 마음에 들어요. 특히 가족과 함께 즐기기 좋은 메뉴라 소주 안주로도 최고랍니다. 겨울철 뜨끈한 국물 생각날 때 이모네 족볶음탕으로 저녁 해결해보세요. 강력 추천합니다. 의정부 한양 부대찌개 밀키트는 정말 최고의 선택이에요. 일 킬로그램의 푸짐한 양으로 이 인이 충분히 즐길 수 있어요. 얼려져 있는 상태로 배송되어 필요한 때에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어 정말 편리하답니다. 김치와 소시지, 햄이 조화를 이루어 깊은 맛을 내고 육수의 풍미가 일품이에요. 특히 고기와 두부, 당면이 푸짐하게 들어있어 식감도 다양하고 만족스러웠어요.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나누기에도 좋고 집에서 간편하게 부대찌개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제품이랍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이런 맛있는 부대찌개를 즐길 수 있다니 정말 행복해지는 순간이에요.